네 안녕하세요 전주 한옥 마을에 살고 있는 공 선아라고 합니다. 네 제가 지금 껌을 씹고 있죠. 네 저기 껌을 씹을 동안 입안은 즐거워요. 왜냐하면 껌을 씹을 동안 우리 몸은 엔돌핀이 생기거든요. 음, 첫 번째는 집중력이 생겨요. 반복적이고 단조로운 그 씹는 행동은요. 사람들의 정신을 맑게 해 주거든요. 두 번째는 치아 보호와 미백 효과가 있어요. 음, 식사 후에 음, 그니까 무설탕, 그니까 무설탕껌은요. 씹으면요. 치아에 음, 해로운 산을 중화하는데 도움을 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또 껌을 씹으면요, 그, 그니까 우리 찌꺼기, 그건 뭐라면 찌꺼기라 그러죠? 음식 먹으면 이렇게 다 말이 묻잖아요. 입 속에. 예. 그이 사이에 낀 음식, 그 찌꺼기들을요, 제거하는데, 그니까 러 도움을 줘요. 그니까 러 껌을 씹다 보면요, 침이 많이, 침이 나와요. 그 껌, 입 속에서, 예, 껌을 씹는 동안. 그침생산량이그 증가를 해요. 그러면은 스트레스 회사에도 도움을 주거든요. 그리고 또 소화에도 도움을 주어요. 껌을 씹는 행동에는요 근육이 간여을 하고 있기 때문에 혈류 개선에도 좋아요. 이것은 더 많은 혈액이 당신의 뇌로 전달이 돼요. 껌을 씹을 동안 당신의 충동적인 마음을 누구로 풀 수가 있어요. 어 사람들이요 전라도 하면. 사투리를 많이 쓴다고 생각을 해요. 저도, 그러니까 저도 서울 토박이에요 서울에 살다가, 어, 전주에 이사 온 지는 한 10년이 됐어요. 저도 서울에 있을 때는, 아, 전라도 사투리 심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사를 왔는데, 내가 살다 보니까요, 전주는 거의 표지말을 써요. 사투리는 별로 안 써요. 그러니까 예를 든다면, 네. 많이 대파하지 마라. 긴다. 이, 뭐, 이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죠? 저도 잘 몰라요. 근데 이거 가만히 들어보면, 이 말뜻이 뭐냐면, 어, 음식을 많이 끓이지 말라고 하는 말이에요. 맞나천지 빛깔이나! 맞나천지 빛깔이나! 이 말도 너무 어렵죠? 음, 그니까 뭐냐면, 물건을 너무 사지 말라는 말이에요. 아이구야 내 살다 그럼 말렁쟁이는 처음 봤다 이 말도 너무 어렵죠? 그러니까 멋부리다, 이게 왜 여자들이 멋을 많이 부리잖아요. 그러니까 멋을 너무 부리지, 그러니까 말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네가 멋쟁이라는 말이에요. 네가 멋쟁이 말. 음, 그러니까 사투리는요 우리 나라만 있는 것이 아니고요 전 세계 어느 나라에 가도 있어요. 어, 그리고 한옥마을은요 사람들이 막. 하에감당을 오거든요. 좋은데 놀러 갔다 오면 그 기분이 일주일은 가거든요. 힐링이 되거든요. 스트레스도 많이 풀리고요. 저도요. 좋은 경치에 있는 데서 갔다 오면요. 그 기분이 한한 한 달은 가요. 내가 몸이 아파도요. 몸이 안 아파요. 그한달 동안은 그러니까 어딘가 모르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여름 휴가를. 많이 가나 봐요. 왜 우리나라 사람들 외국에도 그 여행을 많이 가잖아요. 여행을 많이 다니는 사람에게요. 눈이 따른다고 해요. 음, 요즘에 그 유행하는 쇼핑센터나 호텔 로비에 가면은 음, 사람들이 많이 굴리거든요. 음, 이런 것에는 북적북적이는 에너지가 발생을 해요. 이동을 할 때에도 귀가 움직이거든요. 그러니까 멀리 가는 운은 빨리 가면 갈수록 기가 움직이기 때문에 여행자들도 어, 에너지가 높아져서요 운이 좋아진답니다. 반대로 한 곳에만 음, 너무 오랫동안 머물러만 있으면요 기가 움직이지 않게 돼요. 음, 그래서 왜 요즘 사람들이 그러니까 12월 연말 연말만 되면 왜 해돋이 해맞이 간다 그랬죠? 왜 정동지 강원대는 정전이, 동해 바닷가, 부산의 해운대 해맞이, 예 그런 데를 많이 가잖아요. 많이 가갖고 소원들 빌고 또올 한해도 좋게 해달라고 기도도 또 많이 하고요. 예. 그래서 어 만약에 그 오늘 그러니까 오늘 그 좋게 하는 간단한 방법은 뭐냐면요 이동을 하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특급 열차를 타고. 당일치기로 어딘가에 다녀온 곳만으로도요, 확실하고 운이 달라질 수가 있어요. 운, 예, 운이 한자로 풀이하면 뭐냐면요, 움직인다는 뜻이에요. 예. 그, 사람에게는 누구나 에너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누구나, 왜, 우린 이런 말 많이 들어봤죠? 단접, 호흡, 이런 말 많이 들어봤잖아요? 예, 기. 예, 그 사람에게는 다 누구나, 어, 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많이 모이고, 또 여행을 또 많이 다니면, 여러 사람이 그 기가 모여져서요, 그 속에서 그 운이, 예, 발생을 하거든요. 예. 지금 여기는 뭐냐면, 음, 지금 여기는 그 화장실이에요. 지금 여기 내가 들어가는 길이. 예, 여기 지금 화장실인데, 이, 그니까, 우리, 올날에는 왜 이렇게 화장실이라고 그러잖아요. 올라뭐냐는 화장실 문화, 문화잖아요? 옛날에는, 옛날에는 뒷간이나 해우소라 그랬어요. 그래서 옛날에는, 그러니까 옛날에는, 그니까 우리가 지금 50년, 아니, 그러니까 한 50년 전만 해도요, 똥을 이렇게 퍼갖고, 이렇게, 그러니까 걸음을 만들었어요. 1년 동안 걸음을 만들어갖고, 그면그 걸음을 만들면요, 1년 동안 그게 놔두면은 이게 똥이 날라가요 냄새가. 그래서 그게 뭐냐면, 그게 퇴비가 되거든요. 퇴비가 돼요. 그래서 그 태비를 그러니까 밭에다가 이렇게 뿌려요. 그니까일년 동안 이렇게 싸으뭐 기생충 모든 게다 없어져요, 날라가고. 그 밭에다 뿌리면요 냄새도 그러니까 식물한테 엄청 좋은 영양 성분이 되고. 어 우리가 만그 공주 하나씩 가면 여러분 그 화장실 변기통이 U자 모양으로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 근데 거기 이제 U자 모양이 생겼는데 그 앞쪽 한 가운데 이렇게 뚫려져 있죠. 그게 왜 뚫려져 있냐면요. 그게어 그러니까 이생상의 목적으로 그렇게 뚫려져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음 병기에서 최대한 멀리 떨어지기 위해서 그러니까 물이 응? 멀리 떨어지기 위해서 물이 원착게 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 뭐냐면, 유자, 그 화장실 변기통 그 뚜껑이요. 유자 모양으로 생긴 것이에요. 아, 그리고 내가 이제 이 나무, 그, 그, 나무 이렇게 뭔가 이렇게 지나다 보면은, 여기, 그니까, 러 어, 한옥 그 마을에, 그니까 나무, 그니까 해조로 어진 길 가운데, 해조로 어진 길이 어디냐면, 경기종 그 앞에 도로가라 그래요. 네, 정동성당에 있는 앞, 앞 그니까 앞쪽에서, 오목대 가는 방향으로, 그 앞에 놓인 무루를 테로 어진기라 그러는데요. 거기 나무에, 뜨개질을 해갖고요. 어, 거기 나무에다 가운데다 이렇게, 이렇게 테두를 이렇게 털실로 이렇게 둘렀거든요. 근데 그 나무에, 어, 어 아, 잠깐, 잠깐만요. 여기는 어디냐면요. 여기는 사물함이에요. 옷 사물함. 음, 그니까 관광객들이 뭐 중요한 물건이나 그옷 같은 거, 음, 그런 것을요. 여기 사물함에다가요. 이게 넣어 두는 거거든요. 어, 그러면 여기 보면은 어 여기 사용료가 여기 500원이에요. 그러니까 한 500원인데 이게 한 그러니까 한 24시간 여기 사용하는데 예, 2 4시간 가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런 게 그러니까 여기 이제 여기 읽어 보면 물푸 보관함 이용 안내가 있어요. 예. 그, 제한, 아, 여기 보니까 제한 시간은 없네요. 그냥, 500원만 여기 사물함에 놓으면은, 그 아무 때나 그냥 꺼내갈 수가 있네요. 아, 이게. 예. 이제 여기 보면은, 어, 내가 아까 말을 하다 말았죠? 이제 나무에다가, 이렇게 나무에다가 털실을 짜갖고, 여기 나무 가운데를 이렇게 테두리로 둘렸거든요. 예. 여기는, 이제 그러니까 요, 요 앞에는 오목대 심태. 태들를 줄렸는데, 여기 보니까 해바라기죠? 이게 모양이 해바라기예요. 근데 여기 한마말 보니까 해바라기를 많이 그 무늬 모양을 따서 뿌리질 해갖고 여기가 많이 붙였어요. 그 해바라기가 보면 해바라기 재물이, 재물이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그 우리나라에 있는 그 해바라기 가는 속설은요, 풍수에 기반을 두고 있어요. 풍수는 인왕 오행설을 기준으로, 그러니까 가고 중국에서 시작되어서요, 한국, 일본, 베트남 등 아시아에 넓게 퍼진 사상인데요. 풍수에서 꽃은 그 크기나 색채에 따라 음향과 오행을 구분하여서요, 균형을 맞추는 식으로 한량되었어요 그중 해바라기가 재물을 뜻하게, 그러니까 재물을 뜻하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재물을 뜻하게 된 이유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째는 뭐냐면 색깔인데요. 해바라기의 노란색이 금색이라서요 재물을 높게 그러니까 높여 준다는 이유가 있어요. 둘째는 꽃이 흙에서 피어나기 때문에 어, 결실을 만드는 데는 힘이 있다고 믿, 믿었으니까 믿었어요. 어, 두 가지 요소가 복합적으로 작용되어서요 어, 재물이 내친다는 뜻으로요. 우리나라에서도 돈과 그 관련된 행운의 꽃으로 널리 인식되고 있어요. 이런 해바라기 꽃은 대표적인 여름꽃인데요. 실제로 생화는 매번, 그러니까 매번 살기도 부담스럽고, 관리하는데도 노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생화를 대신하여 그, 뭐야, 해바라기 그림이, 그러니까 행운, 그러니까 그림이 행운, 돈, 재물을 불러오는 그림으로 요된 것인데요. 그러니까 생화 대신, 그러니까 조화나 해바라기 그림도 괜찮아요. 예. 그래서 그 그러니까 해바라기를 저도 집안에다가 그러니까 해바라기 그 그림을 이렇게 걸어 놨는데 어 어떤 때 보면 그 뭐야 끝하지 않게 뭐 이렇게 뭐돈 같은 게또 들어오고 또 내가 생각지 그런 못했던 그런 좋은 일들이 또 많이 또그 생겨요.